예. 자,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 한 절 말씀으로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하셔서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보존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나무랄 데 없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룩이라 함은, 거룩이라 함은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과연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아, 그 답은 불가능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없는 존재이죠. 왜 그럴까요? 예. 자, 그 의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즘 저의 하루하루는 어, 뭐 거의 손녀들, 손녀들의 그런, 그런 일거수일투족과 함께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에, 특히 그 첫째 손녀인 저희 하랑이가 그 여러 가지 그때 보면 많은 놀이들을 해요. 뭐 공룡 이름 맞히, 요새 아이들 공룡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잘 아는지, 또 뭐 여러 가지 놀이들이 있죠. 그중 그런 놀이 가운데서 그 아이가 또 즐겨하는 놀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색깔 놀이입니다. 색깔. 본인은 핑크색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핑크색은 다른 사람이 그 좋아해도 안 돼요. 가져도 안 되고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핑크색입니다. 그래서 너무 핑크색을 좋아해서 핑크 이불, 뭐, 뭐 핑크 옷, 뭐 여러 가지 핑크 신발 뭐 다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집에서나 어디에 갈 때나 어린이집 갈 때 그 핑크 이불을 두고 간 적이 없어요. 두고 가면은 본인이 불안한가 봐요. 예. 또 그와 같이 우리 뭐 할머니에게는 어떤 색, 할아버지에게는 녹색, 모든 사, 그 사람들마다 지정을 해줘요, 본인이. 예. 그러면 저희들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그 색깔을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음. 아, 우리 가족 모두에게는 본인에 맞는 색깔을 지정해 주어서 우리가 그 색깔을 지금 거의 뭐, 어, 그, 뭐 좋아할 뿐 아니라 그 색깔을 가지고 우리 손녀와 함께 매주 모일 때마다 뭐 이렇게 같이 놀이도 하면서 어, 그런 실정인데, 색깔을 선택하는 것이 별것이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주 중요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라든지 또한 그 색깔 선정 하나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또 끌 수 있냐 없냐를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그것은 교회 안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깔은 세계 삼원색인 파랑, 빨강, 노랑, 무지개의 삼원색이라고도 하죠. 파랑은 하나님의 의, 빨강은 하나님의 거룩, 노랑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자, 거룩은 하나님의 내적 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 하나님의 의는 외적 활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인 것이죠. 거룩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본성의 총칭입니다. 그 말인즉 무엇입니까? 모든 다른 피조물들은 거룩해질 수 없다는 거죠. 다른 어떤 피조물에게도 이 거룩의 항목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존재와 완전히 구별되어지는 하나님만 소유하고 하나님께만 속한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로서 하나님의 본성에 구별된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본성, 그것에 반해서 이 의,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모든 활동을 의라고 하죠. 외적인 활동, 그런 모든 행위의 총칭을 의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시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자체가 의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좋아서 옳아서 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시는 것은 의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이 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사실 어떤 분들은 이 같은 설명이 너무 한편으로 치우친 듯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 자신이 바로 법, 그리고 질서, 그리고 체계입니다. 심지어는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이 의가 되며 우리는 그것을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의는 무엇입니까? 옳은 것, 합당한 것. 그것을 뜻할지는 몰라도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의는 단연코 절대적으로 또한 합당한 것, 필연적인 것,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하나님께만 속하고 있는 거룩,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의, 이것이 밖으로 나타나고 표현되어서 온 우주의 피조물들이 보고 만지고 느껴서 인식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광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오늘날 우리의 영 안에 거주하시면서 우리의 온 존재를 적시고 또 적시고 채우셔서 우리를 변형해 변화에 이르게 하셔서 그분의 영광의 몸과 같은 형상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광의 소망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합니다. 하나님께만 속한 거룩, 그리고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그 의, 이것이 밖으로 나타나고 또 표현되어서 모든 사람들, 모든 피조물들이 보고 만지고 느껴서 인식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영광인 것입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광으로 충만하신 분, 그분께서 오늘날 나의, 우리의 영 안에 거주하시면서 내재하시면서 우리의 온 족쇄를, 온 존재를 적시고 채우셔서 우리를 변형에 이르게 하시고 또 그분의 영광의 몸과 같은 형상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떻게 합니까? 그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이 말씀은 이와 같이 무지개의 삼원색 가운데 파란색, 바로 하나님의 거룩, 거룩에 관해서 주신 말씀으로 중점 단어는 바로 거룩하게 되다입니다. 거룩하게 하다. 영어로는 sanctify죠. 거룩하게 하다. 이것은 헬라어로 하기아조라는 깨끗한, 정결한, 순수한, 흠이 없는 이란 뜻의 단어입니다. 고대 하나님의 속성은 사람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범접하지 못하는 엄청나고 대단한 그런 굉장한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흠이 하나도 없는 무오의 하나님을 거룩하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편에서 본 거룩은 하나님의 본성 그 자체이지만 사람 편에서 본 거룩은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들로 구별돼서 하나님께로 분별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거룩하시지만 사람은 거룩하게 하려면, 사람이 거룩하게 되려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자신의 의와 자신의 노력으로 거룩은 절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 때 우리는 거룩하게 되며, 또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더욱 거룩하게 되며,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할 때 가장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 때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더욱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연합할 때, 연합될 때 가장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안에 가짐으로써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써 더욱 거룩하게 되며, 우리가 하나님으로 적셔지고 채워져서 하나님과 완전한 합병을 이룰 때 가장 거룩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거룩에 대한 성경적 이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대단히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첫 번째, 어떤 사람들은 죄를 하나도 안 짓는 상태를, 아니, 죄를 하나도 안 짓는 상태로 만드는 것을 거룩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죄와 힘겹게 씨름하여서 평생 씻어지지 않는 죄책감과 구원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없이 두려움과 긴장 속에서 벌벌 떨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구원파와 같은 이단의 경우 특별한 영적인 지식과 깨달음을 강조해서 육체로 짓는 죄에 대하여 전혀 죄책감이 없죠. 그리고 사탄이 주는 거짓 자위함에 속아서 양심에 화인 맞은 상태로 죄에 대해 무덤덤한 상태를 말하고 도덕성을 상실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경우 내 힘으로는 절대로 도달할 수 없는 거룩의 경지에 이르려고 헛된 삽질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다 잊어버리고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해 스스로를 속이는 일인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내가 주인된 모습에서 가만히 가만히 기인의 그 잘못된 거룩을 추구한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참 거룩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구별되어 성도로 부르심을 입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합니다. 이전에는 예수님께 속한 자가 아니었는데 이제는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전에는 주님의 신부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주님의 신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된 거룩은 그 출발점이 나, 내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셔서 나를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구분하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아론의 제사장, 그 아론 제사장도 아론이 거룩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부르신 것이 절대 아니죠. 하나님께서 아론을 택해서, 선택해서 아론이 이제 거룩해지는 그런 과정을 그 아론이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로부터 출발하지 않는 거룩은 첫 단추부터 완전히 잘못 끼워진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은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쥐고 이루시는 거룩이고 내 힘과 의지로 성취해야 하는 과업이 아닙니다. 내가 할 일은 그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 힘을 완전히 빼고 오직 자유롭게 일하시도록, 주님께서 자유롭게 일하시도록 내 자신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이 본문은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재림을 앞두고 사도 바울은 거룩한 삶, 흠없는 삶, 깨끗한 점 없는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 우리의 혼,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 깨끗하게 보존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거룩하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을 온전히 보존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자, 여기에서 언급된 완전히와 온전히 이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하지가 않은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완전히는 양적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양적인 것. 온전히는 질적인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분 자신을 우리 안에, 내 안에 양적으로 가득 채우시고 우리의 모든 부분을 질적으로 한 군데도 빠짐없이 모두 채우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완전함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함으로 우리를 보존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무지개의 삼원색이 우리의 존재 안에서 완전하고 온전하게 표현되는 그날, 우리는 절대적으로 철저히 완전하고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나타내고 표현할 수 있는 그분의 확대와 확장과 복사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대저 여호와는 지식과 열정을 그 안에서 내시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볼 단어는 정직한 자입니다. 그리고 행실이 온전한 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영국 격언에 이런 말이 있죠. 영국 격언을 보면은 하루를 행복하려면 이발소에 가고, 일주일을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고, 한 달 행복하려면 말을 사고, 또 일 년을 행복하려면 집을 사라. 그리고 평생을 행복하려면 진실한 인간이 되라. 하나님을 잘 믿는 모습은 생활 속, 우리의 일상 속에서 진실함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정직한 방법으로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크리스찬들은 정말 투명한 수정처럼 맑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방패가 되시고 빛을 비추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자, 이 구절에서도 중요하게 볼 것은 착함, 의로움, 진실함입니다. 빛의 자녀, 곧 하나님의 자녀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쫓아 온전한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하죠. 교회 다니면은 죄도 안 짓고 착하게 사는 거야. 그 사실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요새 그렇게 살지 못해서 교회가 비판을 당하고 있죠. 자, 착함과 진실함은 알겠는데 의로움은 무엇일까요? 의로움은 좀 헷갈리지 않습니까? 의로움은 바로 죄가 없음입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크리스찬들은 죄를 안 지을까요? 크리스찬들도 똑같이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그 죄를 자백하면 용서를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로움은 하나님 아버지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기 죄를 자백해서 예수님의 피로 용서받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한 가지로 이해를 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진실하게 착하게 삶으로써 사람에게는 착함, 하나님에게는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 곧 하나님 아버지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진실하게 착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착함과 하나님에게는 의로움으로 살게 하십니다. 자, 마지막 성경 말씀 하나 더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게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자, 이 성경 본문에서는 중요하게 볼 것들이 바로 장성한 분량, 그리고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마지막으로 자랄지라.
자, 여러분 질문 하나를 해볼까요? 어, 아이가 온전할까요? 어른이 온전할까요? 어떻습니까? 당연히 어른이 온전하죠. 예. 어떻게 보면 질문이 좀 불쾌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 자, 아이는 몸과 마음이 온전해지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어른이 되면 될수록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어, 온전한 삶을 살려면 어른이 되어야 하는 것인데, 그래서 방금 읽은, 읽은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그 말씀 중에 장성한 분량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자랄지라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쉬운 예로 군 입대한 사람을 군 입대한 사람들 가운데 누가 어른이고 누가 아이겠습니까? 누가 어른이죠? 그 계급 중에서 병장. 누가 아이입니까? 제일 밑에 있는 계급이 이등병. 예. 병장이 어른이고 이병이 아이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등병이 온전해서, 온전해져서 병장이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등병이 맡은 바 소임을 잘 이해하고 숙달하게 될 때 군인으로서 온전하게 되고 또한 그쯤이면 병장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가로서는 안타까운 것이 이제 할만, 일을 할만하니까 전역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요즘, 요즘은 더 더한 것 같아요. 요즘 군대는 십팔 개월? 십팔 개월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막 군대 적응하려고 하면은 이제 예, 온전해지려고 하면 바로 그냥 전역을 시키더라고요. 예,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자, 아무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될 때 온전한 사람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이 장성한 분량이 될 때 세상에나 이단의 속임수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완전함, 완전함 늘 감, 갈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자신도 완전함을 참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너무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꾸 비워내려고 하지만 완벽에 가까운 무엇을 향해 쉼없이 쉼없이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완전한 상태는 무언가 항상 채워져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제 마음으로, 내 행동으로는 완전함이라는 가치가 이루어진, 이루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나는 결여가 없는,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존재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완전함이라는 가치는 나와 어울리는 수식어가 아니기 때문에 겸손히, 겸허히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온전함, 온전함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온전하다는 단어는 그 단어를 떠올리면 무언가 따스하고 또 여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온전함은 부족함, 그 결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가치입니다. 어떻습니까? 아, 온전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결여, 부족함이 있는 존재가 됩니다. 온전함이 우리의 수식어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존재의 결여, 어떤 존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관계를 맺는 것, 온전함을 인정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은 나를 완전하게 만들 수는 없지만 온전한 사람인 것을 인정해 줄 수 있고 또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랑은 뭐가 있죠? 희생이 될 수 있고 용서, 이해, 사랑, 섬김, 모든 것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것이 바로 공동체를 올바르게 구성하는 요소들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씨앗 공동체가 이런 사랑의 관계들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이와 함께 우리가 진정 힘써야 할 것은 바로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사랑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께 누구입니까? 또 주님은 내게 누구이신가를 생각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또한 주님의 사랑받는 신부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요, 나의 실, 신랑 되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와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항상 기억하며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양하고 또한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또 내가 어떤 죄를 내 힘으로 끊어버려서 뭔가를 성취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와 주님과의 관계로부터 재정립된 주님 안에서의 나의 존재감과 정체성으로부터 오는 완전한 평강, 이것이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룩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과의 관계성에 뿌리를 두지 않은, 그러니까 나로부터 시작된 그 모든 것은 다 실패할 것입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과의 분명한 관계성에 기초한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순종은 반드시 흠없고 점없는 참 거룩의 열매를 거침없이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씨앗 공동체 여러분, 완전히 온전히 빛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채우셨던 바로 그 성령으로 여러분의 혼을, 여러분의 생각을 충만하게 채우십시오. 그 채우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 씨앗교회가 지금까지도 계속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말씀 묵상, 또한 기도의 삶, 온전한 예배, 더불어서 이러한 기본적인 자세와 더불어서 우리가 믿는 것을 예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그날까지 성령의 거룩케 하시는 강한 역사 가운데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이 보존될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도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나 자신으로, 내 의로 거룩해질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완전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온전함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나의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이 보존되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